이슈K 시간입니다. 조기 대선으로 치러진 이번 선거, 내란 종식과 정권 교체를 향한 국민들의 열망이 반영됐다는 평가가 나왔는데요. 그렇다면 새 정부가 제시한 전북 공약은 얼마나 반영될지 이경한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 공동대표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 선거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전북에서 80%가 넘는 득표율을 기록했고 김문수 전 대선 후보는 간신히 두 자릿수 득표율을 넘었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전북 도민들께서 전폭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해줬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원래 이제 93%를 얻겠다라고 했지만 너무 높은 이제 득표율이라고 보고요.
예.
한 10% 정도 빠졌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전북 도민들은 민주당을 밀어주고 이걸 통해서 이제 계엄 내란 세력들을 심판하는데 올인했다라고 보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민주주의 회복을 좀 가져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의지를 반영한 거 아닌가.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윤석열 정부에서 가장 홀대받은 이제 전북이 갖고 있는 그 상처를 이 표심으로 드러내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국민의힘이 그래도 이제 두 자릿수, 특히 이제 전주, 익산, 군산시에서 좀 높게 나왔다는 점, 이 점들은 이제 민주당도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준석 후보까지 합치면 대략 한 16, 7% 정도를 3시에서 얻었기 때문에 상당한 수를 또 얻었다.
예.
그러면 민주당도 이 점을 좀 유념해서 다음 이제 정책들을 공약을 실현하는 데 노력을 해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세 기간에 전북을 두 번 찾았습니다. 또 특히나 시군 공약까지 내놓기도 했는데 어떤 공약 제시했는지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전북을 방문해서 공약을 냈지만 사실은 어떻게 참신한 공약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도에서 이미 개발한 것들을 다시 받아서 해서 이제 공약화한 작업이라서요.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건다면 이제 2036년 전주 하계올림픽 성공적 유치에 전폭적 지원하겠다. 또 미래 성장 동력으로서 이제 새만금 사업을 완성하겠다. 또 전북의 교통 오지에서 이제 교통 인프라 확충에 좀 관심 갖고 또 미래 전략 산업들을 육성하겠다. 또 농생명 산업지구를 가지고서 지정해서 전북에 좀 더 발전을 꾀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임기 때 만들어 보겠다라는 주요 공약들을 이재명 대통령이 내세웠습니다. 이런 공약을 통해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전북이 이제 3중, 4중고를 겪고 있다, 잘 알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 잘 알고 있는 바를 실천하는 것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실천이 이게 상대적으로 다른 시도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전북에 올인하지는 않을 수 있겠다. 그러면 정신을 좀 바짝 차릴 수 있도록 도민들께서 이제 비판도 함께 지지도 함께 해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천하는 것만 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공약도 중요하지만 공약을 잘 지키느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또 올인이 어렵다고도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전북 공약 실현 가능성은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아무래도 이제 윤석열 정권보다는 훨씬 그 실현성은 높겠다. 윤석열 정권은 저희가 뭐 달랑 하나 정도를 실현했다고 본다면은 그보다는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제 하계 올림픽을 유치할 수 있도록 전폭적 지지, 그 지지 가운데서 지역의 SOC, 사회 간접 자본의 투자를 많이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중에 이제 철도 그리고 교통, 항공 요 세 박자를 맞춰서 결국 올림픽을 유치할 수 있는 견인, 그 지지 기반을 만들 수 있는 토대를 갖추는 작업을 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새만금을 이제 완성시키겠다 이런 의지를 강하게 붙이고 있어요. 특히 이제 새만금을 통해서 이제 재생에너지 RE100을 통해서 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재생에너지를 만들어서 그러면 RE100을 해가지고 그 산업들을 다시 전북으로 끌어와야 되는 사업이지, 앞에서도 리포트에서 뭐 있었습니다만 첨단 산업, 반도체, 이런 AI, 인공지능 산업들을 전북하고 괴리시켜서 보는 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사고 그 관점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예.
그럼 이제 RE100을 통해서 얻은 에너지를 우리 지역에 산업을 유치해서 거기서 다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이런 지역으로 만들어주면 훨씬 더 공약이 성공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새만금 첨단 산업 지역들을 가지고서 뭐 지역을 좀 더 개발할 수 있는 토대를 완성하고 다시 밑그림을 더 그려가는 이런 작업들은 어느 정도 임기 내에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제 민주당이 여당이죠. 지역 정치권의 역할도 중요할 텐데 새 정부 구성에 전북 정치권 인사들이 얼마나 또 어떻게 포진되느냐도 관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인사가 이제 뭐 계속 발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예.
우리 이제 하마평에 많이 올랐던 이제 정동영 의원의 총리설은 이제 물 건너간 것 같고요.
그렇죠.
또 이제 중앙 언론에서는 그렇게 이제 전북 인사들이 많이 이야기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지역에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춘석 의원이든지 이런 의원들이 좀 장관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사 표명은 좀 여론을 형성하는 작업들을 하는 것 같아요. 김윤족 의원이 이제 실세의 가장 측근의 이제 의원이기 때문에 뭐 어떤 역할을 하지 않겠나 이런 점들도 기대가 되는 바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도당위원회에서도 이제 기자회견에 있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실무자들이 얼마큼 들어가느냐, 이것도 대단히 중요하다 보거든요. 이제 그렇다면 이제 대통령실의 실무자로서 행정관으로서 비서관으로서 전북 출신들이 좀 포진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이것은 이제 도당 민주당에서 노력하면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장관이야 뭐 워낙 선언적이라서 어렵지만 실무진들은 좀 많이 들어가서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안을 만들 수 있는 이러한 사람도 필요하겠다. 또 하나는 이제 그동안 잊혀졌던 그 각종 부처의 실국장들, 전북 출신들을 발굴해내는 작업들, 그래서 사람을 이제 찾아서 길러주는 작업도, 이 작업도 함께 병행돼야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합니다.
앞서 계속 얘기하셨지만 지난 정권에서는 전북 홀대 비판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 홀대에서 좀 벗어나려면 이번엔 어떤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좀 불편하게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취임사에서 선서에서 나왔지만 균형 발전에 대해서 아주 강한 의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균형 발전에 한다면 가장 수도권과 지역, 그러면 지역에서도 가장 경제적인 낙후도가 높은 지역, GRDP가 가장 낮은 지역은 전북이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3중, 4중고를 갖고 있는 이 전북에 투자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걸 계속해서 전북 도당 의원들이, 도의원들 혹은 국회의원들이 관심을 두고 자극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런 자극을 통해서 좀 더 우리 지역에 대한 관심사를 줬겠다. 이게 이제 우리 지역과 관심사가 다른 지역에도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공약을 민주당에서 이중으로 많이 내세웠습니다. 그럼 부울경하고 맞물리는 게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는 울산, 그다음에 제3금융도시는 부산과 연결돼 있고요. 이런 것다면 부산과 또 조선도 연결하면 군산하고 연결돼 있고 다 그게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럼 어느 쪽에다 추동을 더 줄 것이냐라는 의사결정 그리고 선택의 문제거든요. 이 선택의 문제를 균형 발전이라는 이 축을 가지고서 계속 저희는 집요하게 이야기해서 대통령을 좀 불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전북에 대한 관심 그리고 투자를 이끌어냈으면 좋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새 정부에서 전북 소외가 해소될 수 있을지 꾸준히 관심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